내가 원래 하려던 말 다 못하고
분위기가
네.
별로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촬영이 끝날 수도 있어요.
저는 시간 많아요.
아, 여기 그냥 카메라 켜놓으시고 퇴근하시면 저희 알아서, 예, 이렇게.
<laughs> 예. 예. 근데 사실 할 말씀이 많으시면 저희가 다 빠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저희가 또, 제가 또 독백은 안, 하, 안 합니다.
<laughs> 그냥 여기서 예.
항상 누구 앉혀놓고 하지.
아, 네. 아, 또 나죠.
처음에 저희 그 경기필포유 시작했을 때 노 작가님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때 그때 너무 짧게 해서 욕은 안 하셨는데 <laughs> 눈으로 욕먹은 느낌? 안 작가님 소개하고 안 작가님이 저에게 눈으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직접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모시고 싶었던, 저 개인적으로는 잘 때 자장가처럼 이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그리고 그 목소리를 실제 옆에서 듣게 되니까 약간 좀 팬미팅하는 느낌도 좀 나고, 클래식 연구가, 피아니스트, 클래식 알고 싶다 팟캐스트 운영하시고 클래식 알고 싶다에 책을 쓰시고 그 유튜브 사만 삼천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계시고 후학을 양성하고 계시는.
네, 양성하고 있었었어요.
있었어요?
네, 방송 활동이 많아지면서, 네, 알아서 잘 양성되고 있더라고요.
아, 네. 아, 알아서.
네, 제가 안, 양성 안 해도 양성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보통 알아서 하... <laughs> 안인모 선생님 귀하게 모셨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눈빛을 제가 잠깐 봐도 될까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만족해요.
어, 예, 욕까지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귀한 자리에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좀 헛소리 하거나 충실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려도 그러려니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안인모 선생님이랑 이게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정말 그 사람을 일부러 끊지 않으면 촬영에 들어가기 힘들 정도로.
음.
저는 이렇게 하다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저희도 이제 이 회사를 가야 돼, 나가야 돼.
<laughs> 저희도 같이 가야 되니까요.
아, 같이 나가야 돼요?
<laughs> 같이 나가야 되니까.
<laughs>
안 작가님이 그렇게 팟캐스트 운영하고 클래식 전문 채널 운영하는 게 지금 안 작가님이처럼 그렇게 오랫동안 운영하신 분은 거의 흔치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 제가 팟캐스트를 시작한 지는 삼 년 반 됐고요.
그러니까요.
유튜브는 이 년 반 됐거든요.
음.
어, 어쩌면 더 오래전부터 뭐 개인 그 연주자분들은 자기 계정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연주를 그냥 단순하게 올리는 계정이 많은데 클래식 연구가로서 클래식을 좀 잘 알려드리는 계정인 거잖아요.
음.
음.
채널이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대중한테 클래식을 잘 전해드릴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연구를 해요.
아, 저희가 이제 안 작가님 말씀을 끊고 싶지 않은데,
네. 네.
네. 어, 또
그렇네요.
어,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또, 네, 저기.
네.
이분 먼저 소개하고.
<laughs>
<laughs> 경기아트센터 이우종 사장님이시고, 예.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인모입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릴 필요가 없으시겠죠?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 클래식이 알고 싶다 팟캐스트 별칭이 있으시던데. 그
아님요.
아, 아니 아니
아, 예.
아님입니다.
예.
<laughs> 아, 저도 영광입니다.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촬영하다가 중간에 끊은 적이 처음이에요.
네.
원래는 이제 중간에 누가 오셔도, 예, 그쵸?
못 본 척.
예.
네, 누가 와도 못 본
근데 너무
예.
척.
팬이시라고
예.
투명 인간.
그러셔가지고.
<laughs> 아니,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일동 기립에 거의 기립 박수하고 그 빵빠레.
네. 예. <laughs> 음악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신을 못
네.
예.
네.
차리겠네요.
이번에 사월 십육일 날 경기필 라벨 앤 레스피기 여기 대극장에서 공연을 하는데 첫 번째 곡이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이에요.
네. 네.
프로코피에프에 대해서 저희 지휘자님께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코피에프는 이제 천팔백 년도 후반에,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일 년도에 태어나셔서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이제 이십 세기 음악의 작곡가. 우리가 이제 음악 역사를 이제 학교에서 배우면 고전 시대는 천팔백이십칠 년도 베토벤에서 끝났고, 낭만 시대는 천구백 년도에서 천구백십 년 그때까지를 이제 낭만 시대로 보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십 세기 그 작곡가를 보는데 프로코피에프가 중간에 꼈죠.
음. 음.
낭만주의 작곡가라기보다는 현대 작곡가, 현대음악 작곡가에 더 가깝고, 프로코피에프가 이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작곡을 했어요.
현대 작곡가로.
이제 오페라, 발레, 그리고 협주곡, 심포니. 제가 개인적으로 이 프로코피에프를 너무 좋아해요. 가족이 되다 보니까 프로코피에프가 이제 더 좋아졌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그죠?
아, 피터와 늑대요?
피터와 늑대. 어,
아,
우와, 저 알았어요.
그래요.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피터와 늑대가 해설자가 있어요. 이제 해설자가 이제 새가 이렇게 있고 뭐 고양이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악기를 이렇게 이용해서 그 음악을 묘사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 피터와 늑대를 이렇게 작곡을
음.
음.
했거든요.
근데 저도 프로코피에프의 그런 아주 뭐 동화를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하는 그런 거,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동화적인.
음.
음악하는 사람들, 뭐 예술가들 보면 참 순수한 면이 또 있잖아요.
음,
음.
어떻게 그 아이들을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면 이런 나레이션을 가지고 피터와 늑대 보면 할아버지 뭐 바순이 이렇게
음, 어, 예, 예.
어.
한다고요. 그런 거 보면 참 이 상상력과 이 창의력 이런 것들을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녹여낸 거잖아요.
음.
예술가의 사명을 다한 게 아닌가.
어린이를 위한 말하자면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제 오페라 중에 세 개의 오렌지에 대한 사랑이라는 그런
음, 네.
음.
오페라 또 예, 있죠. 아, 이제 내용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근데 오렌지를 까면 이제 거기서 사람이 나와요.
편집을 너무 많이 당하셔가지고 길게 얘기 안 하세요.
그러니까,
<laughs>
빨리 감겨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것만 얘기하고 그냥 또 이제 발레가 이제 또 프로코피에프가 이제 도전한 그런 장르 또 하나죠.
네. 네.
신데렐라, 로미오 줄리엣 요런 그 작품들이 이제 가장 큰 그런 대표작 중에 하나인데, 기본 바탕에 조성이 깔려져 있고 그 조성 안에서 조금 음이탈을 좀 이제 불협 화음 혹은 불협 음이라고 하죠. 그런 음들을 하는 게 말하자면 프로코피의 어떻게 특화된 어떤 그런 다양한 그런 어떤 영향도 많이 받았어요.
음.
이제 러시아인이지만 미국에서도 살았고 또 프랑스에서 살았고, 프랑스의 어떤 그런 냄새도 좀 있고 미국에 대한 그런 냄새도 좀 있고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제
음.
예.
지휘자니까 지휘자니까 이제 오케스트라 음악 얘기를 좀
네.
음.
또 하면은 이제 바이올린 협주곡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일 번 협주곡인데, 그 처음 도입부를 이제 보면은 바이올린 솔로가 굉장히 매혹적으로 아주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딱 들어보면은 우리가 이제 조금 이따가 얘기할 라벨, 데뷔시 조금 약간 인상주의적인 그런 요소가 그 음악에서 느껴지거든요.
네.
또 이제 심포니 일 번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이제 심포니 일 번은 고전적이라고 하는 클래시컬 별명이 붙어 있는데, 이 음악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흔히 작곡가들이 neoclassicism, 신고전주의, 예, 신고전주의.
신고전주의. 어, 그렇죠. 십몇 년 전에 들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예, 예.
저는 지휘자님께서 네오 얘기하실 때 신라면 얘기를 좀 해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왜요?
신고전주의니까 신라면도.
네.
<laughs>
아.
아, 본인은 이제 신고전주의라고 이제 본인의 음악을 거부를 했죠. 어, 자기는 자신만의 어떤 특별한 그런 음악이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일곱 개의 교향곡을 썼어요. 다 보면은 무슨 Symphony in C, 뭐 칠 번은 Symphony in C, C sharp minor, 뭐 이렇게 조성이 이렇게
꼭 붙여놓구나.
음, 음, 음.
다 이렇게 있거든요.
오히려 현대 쪽으로 오면은 그 조성에 대한 개념을 되게 약화시켜가지고.
C minor. 프로코피에프는 약간 그런 어떤 형식 그런 것들이 조금
아, 그런데 지금 조성 말씀하셔서, 그러니까 지금 Symphony in C, 뭐 C sharp, 뭐, 뭐
예.
아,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뭔가 일단 신고전주의니까 조성을 난 일단은 내세워 간판처럼 달았어요.
음. 음.
커피라고 달고 차도 팔고 쉐이크도 팔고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어.
In G minor라고 지금 피아노 콘체르토가 있어도 G minor의 느낌이 있기도 하지만 불협화음 장난
아,
예.
아니잖아요.
아, 아,
이것저것 다양하게 파는 거죠. 스낵도 팔고 장사를 해야 되니까.
아.
제가 G minor라는 조성, 이, 이 사람이 이제 이거 쓴 걸 가지고 계속 생각을 좀 했어요.
이번이 뭐더라? 네.
음.
피아노에서는 이제 쇼팽 발라드 일 번이 G 마이너거든요. 근데 이제 G minor 하면은 막 비극적이고
음,
예.
뭐 비참한 느낌, 슬픈 거를 넘어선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G 마이너로 한 게 그래도 뭔가 생각이 있어서 일단 이런 거를 이제 만들려고 한, 한 것 같고, 모차르트 사십 번 빠라람 빠라람 빠라 그거 G 마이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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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 minor. 네.
이 사람이 조성에 대한 생각이 있기는 있어요. 확실히. 그, 그거 말씀하시려고 하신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네, 네,
말씀하시는 거 맞죠?
네네네, 그럼, 네, 맞습니다.
네.
프로코피에프가 딱 들으셨을 때 조금 약간 아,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세계의 오렌지에 대한 사랑, 그다음에 뭐
음.
어,
발레, 로미오 줄리엣, 신데렐라, 피터와 늑대 이런 것들이 조금 예, 예, 예.
네. 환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이 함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예. 음.
음.
피터와 늑대는 뭐 매년 어린이날이면 뭐
무조건 무조건이죠.
음.
네. 꼭 나레이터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나레이션 하시는 분이. 그래서 예전에 조수미 씨도 하셨던 것 같고 이작 펄만이 한 거 있잖아요.
음,
참 유명 인사를 일단 <laughs> 이렇게
예.
음.
나레이션으로.
아, 펄만이 직접 나레이션 피터
그래서 씨디는 좀 그렇게 누구누구, 예, 예, 네.
어.
늑대를 아, 그렇죠.
그 목소리 너무 좋잖아요. 예.
되게 저음에 할아버지가 예, 예.
되게 이렇게 아이를 사랑하는 자상한 할아버지 느낌. 예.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안 작가님이 지금 오디오북 내신 거 있나요?
아니요, 오디오북은 이 출판사와 이야기가 돼야지 할 수 있어서 제 책에 대한 이 오디오북은 제가 그냥 하면 되잖아요.
예. 아, 오디오북. 예.
가내수공업이라고 하죠.
예.
<laughs> 예, 근데, 근데 아직 예, 출판사랑 얘기가 안 돼서.
예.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오디오북 하시면
어, 그러니까
네.
정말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예.
더 땡겨볼게요.
예.
네.
땡길 수 있을 때 바짝.
<laughs> 네, 해야 쓸 때 해야죠.
예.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을 첫 곡으로 이제 김다솔 씨와 진행하게 되는데,
네.
아우 굉장히 어려운 곡입니다.
이 피아니스트의 시각에서 본 피아노 협주곡 해서는 어떨까?
제가 이 프로코피에프라는 작곡가가 일반 사람들한테는 쉬운 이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프로코피에프를 좀 친근하게 느끼시라고 제가 준비해 본 게 있는데 <laughs> 아, 보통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소나타도 굉장히 어려워요.
아, 그래요? 아, 되게 기대돼요, 지금. 어.
그 칠 번 전쟁 소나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굉장히 테크닉적으로 어렵고 뭐 리듬이 뭐 어마어마하고 연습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돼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 일단 프로코피에프나 라흐마니노프 러시아 음악을 일단 받았다. 근데 그 작곡가가 또 피아니스트였다 하면 음. 이젠 그건 죽음이에요. 이게 막 연습하다 보면 정말 코피 날 수 있어요.
음.
프로코피에프.
아, 프로코피에프.
아, 네.
그래서 어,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피아노 콘체르토 이 번을 연습하다 보면은 코피가 프로로 많이 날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아, 뭐 저는 모르겠는데 어, 지휘자님 취향 저격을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왜 보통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laughs>
피아노 곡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어려워요? 근데 이게 어렵고 쉽고 뭐 좀 더 어렵고 하는 건 굉장히 개인적인 차이가 일단 있을 수 있잖아요. 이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협주곡이 이번에 연주될 이 번은요. 프로코피에프의 전기를 쓴 작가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 곡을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한 열두 명 정도도 안 될 거다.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요. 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면 어, 많은 분들께서 와, 이건 정말 극난이도의 곡이구나 하실 것 같아요.
예.
프로코피에프가 이 곡을 직접 초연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십 년 후에 다시 연주할 때 엉망으로 쳤다 그래요. 그러니까 손에 쥐고 있지 않으면 도저히 칠 수가 없는 곡이에요.
음.
프로코피에프 자신도. 네, 그런 곡을 지금 이제 피아니스트 김다솔 씨가 연주를 하는 거고요.
음.
굉장히 타악기적인 요소가 강해서 이제 원시적이다라고 하잖아요.
예.
타악기를 두드리는 듯한, 망치를 두드리는 듯한, 그리고 다다다단 하는 그런 드럼빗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 피아노의 타악기적인 그런 요소를 굉장히 많이 살린 프로코피에프 뭐 피아노 소나타도 그렇고 많이 그래요.
음.
그런데도 프로코피에프가 그렇게 현대음악적인 것만 했냐? 사실 선율이 너무 서정적이에요.
그렇죠. 네.
막 어떠냐면은 고요한 절간에 와 있는 것 같은 뭐 명상하는 듯한 느낌도 있고,
예.
고요한 절. 와.
네, 그런 프로코피에프가 선율이 다 그래요.
아.
그 와중에 막 난리가 나는 게 두드리고 하는 거예요.
어.
상반된 매력이 되게 강하고, 또 이 프로코피에프 피아노 협주곡 네 개 악장인데 두 개 악장을 들으러 콘서트에 오는 거죠. 이 악장이 스케르초죠. 스케르초인데 유니즌이라고 하는 거 있죠. 왼손 오른손이 같이 가요. 십육 분음표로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
오, 손가락이
예.
계속 같이 가는데,
어,
손가락이 딱 피아니스트인데.
아, <laughs> 근데 이거 하는 동안 이제 오케스트라가 팔 분음표 네 개를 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따따따따 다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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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게 맞추는 게
음.
어렵죠. 예.
엄청난 거예요. 처음부터
아, 그래서
어.
끝까지 이거예요.
이게 특별히 오케스트라가 굉장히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마시모가
아.
많으실 것 같아요.
연습해야 될 게 너무, 예.
음, 그래서 유니즌으로 왼손하고 오른손이 같이 가면 쉬울 것 같죠?
음. 아니요, 어려워요.
왜 어려울까요?
아, 제가 옛날에 베토벤 칠 번을 해봤거든요. 좀 왼손 오른손 밸런스가 안 맞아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세요.
좀 왼손 오른손 밸런스가 안 맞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왼손과 오른손은 반대잖아요. 근데 같은 도레미파솔을 쳐야 되는데 얘는 엄지부터 치고 얘는 새끼손가락부터 치기 때문에 반대로 생겼기 때문에
아. 아. 저는 분명히 정답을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제 정답을 들으시지 않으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분명히 밸런스까지 나왔는데.
<laughs> 사실 좀 들었어요. <laughs> 밸런스.
<laughs>
아.
이 이 악장이 근데 이제 그 공포의 템포 비바체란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면 어.
네.
<laughs> 매우 빠르게 연주되는 이 악장이 이제 볼만하고요.
네.
경기 필하모닉이라면 네, 이 악장
네.
어.
끝내주게 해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사악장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아.
사악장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 쇤베르크가 말러가 죽었을 때 피아노 피스 하나 작곡했어요. 말러의 죽음을 이제 뭐 생각하면서. 그래서 여섯 개의 피아노 피스라는 곡이에요. 오퍼스 십구인데
음.
음.
그거의 마지막 여섯 번째 곡이 쿵, 쿵 정말 느리게 이렇게, 이게 뭐냐면 종소리예요. 추모하는 종소리.
아.
음.
이거를 그대로 프로코피에프가 그대로 가지고 사악장에 넣었어요.
음.
아.
이제 러시아 음악에서 종소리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여기서도 이제 그런 종소리가 울려 퍼지고, 근데 그게 이제 쇤베르크가 말러를 추모했던 그런 느낌으로 프로코피에프가 그렇게 했다고 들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프로코피에프가 이 곡을 작곡을 했던 게 프로코피에프하고 동급생인 시미토프라는 사람이 남자인데, 프로코피에프도 제가 알기로 여자가 아니고 남자인데,
그쵸.
네, 그렇죠.
예.
네, 둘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 서로 그런
아.
아.
관계였어요.
아.
문제는 이 시미토프가 자살을 해요. 자살을 하기 근데 직전에 프로코피에프한테 편지를 보내요. 세간에는 이 둘이 정말 깊은 관계였을 수 있다.
제가는
물론 프로코피에프는 나중에 결혼도 하고 이혼도 했어요.
음. 안 작가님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음, 저는 잠깐은 그렇게 빠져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프로코피에프가 이거를 작곡을 하고 있었는데 이 번을, 그런데 친구가 자살을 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일 악장 주제가 그렇게 슬프게, 슬프게, 네, 네,
이게 러시아 사회가 동성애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굉장히
보수적인, 네,
그 지금 현재 시대에도 보수적이고,
너무너무
네.
그래서 차이콥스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숨겼고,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추측할 수 있다.
숨겼죠. 음.
어, 네. 지금 작곡하고 있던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이 친구의 자살을 대해서 슬퍼하는, 네, 그런 음악으로 간 거고요.
음,
그래서 이 사악장에서 아, 친구의 죽음을 슬퍼하는 김에 아까 그 말씀드린 쇤베르크가 말러의 죽음을 슬퍼해서 종소리 넣었던 그 종소리를 이렇게 대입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지금 이 프로코피에프가 이 곡을 원래 썼다가 너무 혹평을 받아서 너무 막 이거 뭐냐 이래서 나중에 다시 써요.
예.
근데 그때 혁명으로 아마 이 악보를 잃어버렸다고 하죠. 자기가 처음에 써놓은 악보가 없어져 버렸는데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음.
내가 어떻게 썼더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기억하겠어요?
음.
<laughs> 다시 쓰기 시작해요.
음.
최대한 기억을 되살려서 <laughs> 뭐 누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것도 아니고 아마도 절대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은 다시 새로 썼겠죠?
그러니까,
음.
음.
새로 쓴 그 버전이 지금 현재, 예.
네, 네, 이거 그렇죠. 네.
음,
그 다시 쓴 거를 자기가 직접 초연을 한 거예요.
음,
근데 그 초연했을 때 지휘자가 있어요. 그 지휘자가 바로 나중에 라벨한테 그 어미거의 모음곡을 오케스트라 그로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했던 바로
음.
음.
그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나중에 파리로 가거든요.
음.
지금 이어져서 전 마시모 지휘자님 이거 알고 계신가 그런 생각도 했어요.
아, 나중에 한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음.
네, 그러려고요. <laughs> 이제 안 그래도 마시모, 왜 이탈리아 사람들 이름이 이제 모로 많이 끝나잖아요.
<laughs> 어. 예.
지아코모 푸치니, 뭐
어.
음.
마시모. 저도 안인모라서.
아, 김다솔 씨 이제 피-, 피아니스트 이번에 저희 참여하게 된 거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저희가 김다솔 씨랑 게 이번 처음이잖아요.
아, 네. 한 가지 큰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일 년은 베토벤, 뭐 또 뭐 일 년은 드뷔시 뭐 이렇게 하는데 이분은 그런 게 없어요. 바흐의 골드베르그 베리에이션부터 뭐 최근에는 뭐 카푸스틴, 재즈 얼
음. 음.
음, 어,
와일드, 뭐 조지 거쉰 다 하시더라고요. 네, 천구백십
오.
여러 가지 그냥.
년대 같은 느낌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이 레퍼토어의 경계가 없고 대범하시긴 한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프로코피에프 이 번 같은 경우도 나 이거 하겠다. 그 대범함과 어떤 도전? 이런 게 없으면 사실 이거 손도 못 대는 건데,
음.
음.
왜냐면은 마르타 아르헤리치 같은 대단한 테크닉의 피아니스트도 연주 안 했고요. 키신도 공부를 전혀 안 했다 그래요. 이 곡을.
음.
보통 일 번, 삼 번 많이 하죠.
네, 이 삼 번이 굉장히 유명하죠.
네.
예.
네, 일 번도 그냥 가뿐하게 좀 밝은 곡이니까 하는데 이 번은 정말 저도 뭐
예, 예.
음.
이렇게 누가 연주하는 걸 못 봤어요. 근데 이제 김다솔 씨 같은 경우는 뭐 테크닉적으로도 뭐 아주 기교가 좋고, 그리고 이분이 감성적인 것, 아주 그 자신의 그 연주할 때의 그 느낌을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살려려고 굉장히 그거를 이렇게 모색을 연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제가 리스트 협주곡이랑 라흐마니노프를 봤는데 아주 대단하시더라고요, 테크닉이. 특히 이제 옥타브 테크닉이랑 타악기적인 게 많아서 그런 쪽으로는 뭐 백 퍼센트 너무너무 잘하실, 네, 그런 거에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음.
이분이 뭐 에이알디 콩쿠르에서도 입상하시고 콩쿠르를 좀 많이 나가셨더라고요.
음.
그런 데서 좀 이렇게 기본기가 쌓이신 것 같아요.
음. 안 작가님도 피아니스트니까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안 작가님 그 최근에 좀 선호하는 좀 프로그램이 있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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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항상 조금 러시아 작품?
아, 진짜로요?
음,
원래 조금 더 좋아해요. 러시아 작품이 이제 굉장히 피아니스틱하니까, 그리고 거의 다 피아니스트였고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간 준비를 해야 되고, 지금 방송하면서는
예. 방송도 방송이지만 공연장에서 뵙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
네. 네. 아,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좀 기회가 빨리 닿았으면 좋겠네요.
어, 지금 이제 좀 공연이 이렇게 잘 열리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하려고는 하고 있어요.
예.
훈훈하게 하고 잠깐 좀 쉬었다 넘어갈까요?
네, 네.
<laughs> 예.
<laughs> 정말 쉬는 건가요?
예, 한 오 분 정도만. 예.
아, 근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죠. 쉬나요?
정말 쉬, 예, 정- 정말 쉴까요?
예, 잠깐 쉬, 정말 쉬어요. 예, 예, 예.
<laughs> 오늘 정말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정말 쉬어야 돼요. 어, 오디오가.
<laughs>
<laughs> 어.